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배우자 외도 상황에서 가져야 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전 전 직장에서 외도 방송을 시작할 때와는 달리 현재 저의 상담의 내용은 정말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핵심 내용은 동일합니다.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고 상간녀를 박살하고 등 여러 가지 대응 방법이 핵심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가끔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아내분들에게 남편에게 밥을 차려주세요, 칭찬해주세요, 인정해주세요 라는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내분들은 받아들이기를 엄청 힘들어하면서 카페에 심지어 글도 올립니다. 캔디님이 유책이에게 밥을 차려주라고 합니다. 혹은 아내 바람인 경우에 제가 남편분에게 아, 남편분 가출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목미? 이 글만 읽으면 왔다 갔다 하는 캔디의 상담을 듣고 나면 캔디가 미쳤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부관계 혹은 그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핵심적인 미션 이외에 대처하는 방법을 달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도 상황 이전의 부부관계에 따라 상담의 내용은 달라집니다. 영원한 갑도 없고 영원한 일도 없습니다. 제 방송에서 자주 듣던 말일 겁니다. 외도를 알기 전에는 남편이 엄청 자상했고 아내분 자신에게 다 맞춰줬었고 너무 행복했었다. 그런데 남편이 바람이 나고 나서 완전히 변해버렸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인 경우 외도 상황 이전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더욱더 디테일하게 여쭤봅니다. 이런 경우 아내의 주장이 강했을 가능성이 높고 아내가 남편보다 더 똑똑하거나 현명했기 때문에 주장을 더 크게 펼쳤을 경우가 많은데요. 아내의 의견을 따르고 아내 중심의 가정생활이었다 하더라도 남편 또한 자신만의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면 분명히 분란이 일어나고 아내의 질책이 더 심해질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스스로 입을 닫고 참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의 경우가 이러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더군다나 이런 상황의 아내의 경우에는 남편이 자신을 맞춰주는 것이 자신에 대한 사랑이라고 확신했었기에 남편의 외도가 훨씬 더 엄청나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외도를 들키기 전에 남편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종용하고 압박하고 난리치면 아내분들이 원하는 말씀, 말을 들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막 나가서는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남편의 모습을 보고 더더더 무너져 내리게 되는 겁니다. 이런 아내분들 과연 자신을 정말로 사랑했을까요? 자존심 이빠이 세고 고집 세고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여자로 착각하고 산 것이지 실제로는 자신보다 남편을 더 신뢰하고 믿고 사랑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들입니다. 배우자의 외도 상황에서 가져야 하는 핵심 포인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모두 눈치채셨죠? 정답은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배우자의 외도로 느끼는 아픔과 고통의 상처는 동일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해가는 과정은 매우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그 어떤 누구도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프게 하는 사람을 옆에 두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잘못된 상황을 바로 잡고자 하는 마음이 크게 들기 때문입니다. 주체가 내가 되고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주면 그 대상을 없애버리거나 바로 잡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든 부모이든 자식이든 그 대상이 나에게 주는 의미보다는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내 아픔이 가장 중심이 됩니다. 즉 내가 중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면 바람이 나서 미쳐 날뛰는 남편의 말과 행동이 그닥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미친놈의 행동과 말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내가 생각한 소신대로, 내가 생각한 그림대로 그렇게 대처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달라지는 상황과 새롭게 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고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 그 멋이라고! 그런 마인드 꼭 필요합니다. 누구에게는 절망의 상황들이 누구에게는 모두 더 좋은 상황으로 되기 위한 기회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내가 중심이어야 하고 내가 극복하고 내가 이겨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배우자의 외도 상황을 경험을 해보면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무언가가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면서 우리들은 무너지고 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사랑이 안 되신 분들은 무너져서 쓰러져서 땅굴 동굴에서 울고 있겠지만 자기 사랑이 되는 분들은 그래 고맙다, 졸라 고맙다, 이렇게 나를 강하게 만들어줘서 또 어떤 게 나올지 이제는 너무 흥미롭고 기대까지 되는데 이런 마인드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 외도 진짜 극강의 고통을 경험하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이고 막 그 무엇이라고 내가 그렇게까지 나를 망가뜨리면서 아파했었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서울말로 한번 더 해봐야 되나요? 아, 그거 뭐라고 내가 왜 이렇게 나를 망가뜨리면서 힘들어했어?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내가 가장 중요하고 내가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놈의 인간 같지 않은 행동에 내가 무너져 내릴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차가워지고 냉정해지셔야 합니다. 바람핀 네가 틀린 거고 이 가정을 지키고자 혹은 틀린 것을 바로 잡으려는 내가 맞는 거야. 이런 마인드면 망설이는 것도 아파하는 것도 아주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배우자의 외도 상황에서 가져야 하는 핵심 포인트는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